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뉴스엔뷰의 전용상 기자입니다.
이준희 기자입니다.
네, 아유, 오늘 황당하다고 생각해야 될 일이 벌어졌어요.
반갑습니다. 황당한 건 아니죠.
아, 그런가요?
어, 아주 이변이 발생한 건 사실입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황당한 겁니다. 음. 자, 국회의장 경선에서 추미애 전 장관이 탈락을 했어요. 응?
예, 십육 일 오전 어, 민주당 국회의장 후보 어, 경선을 치렀는데요. 음, 추미애 전 장관, 법무부 장관 역임한 추미애 전 장관과 우원식 예, 의원 어, 이 파전으로 이제 어, 경선을 했는데 예상외로 어, 우원식 의원이 그 경선 룰에 의해서 어, 투표 결과는 어, 그러니까 표수 공개하지 않기로 돼 있는데 뭐 일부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습니다.
네.
민주당 국회의장 후보 경선 과정을 조금 되돌아보면 처음에 어, 민주당 내에서는 육선한, 이제 이번에 육선을 한 추미애 의원, 예, 당선자죠.
음. 음.
그리고 조정식 의원 육선입니다. 그리고 정성호 의원 오선, 그리고 우원식 의원 오선, 어, 이렇게 해서 어, 이 네 분 다 이른바 뭐 친명으로 분류가 되는 분들인데 이 중에서도 조정식, 정성호 의원은 사실상 친명 중에 친명이라 할 수 있는 이재명 대표의 핵심 측근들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추미애 전 장관의 경우에도 사실상 뭐, 어, 친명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어, 개혁 성향이 되게 강하고 어, 이재명 대표와 함께 이십이 대 국회 개혁국회를 이끌어갈 적임자로 이렇게 평가를 받았고, 실제 어, 권리당원 민주당 지지자층에서도 여론조사 결과 뭐 사십 퍼센트, 뭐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올, 나올 정도로 압도적 지지를 받았거든요.
매우 강하죠. 어. 그랬죠.
그래서 후보 등록을 어, 네 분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음, 조정식 의원이 추미애 어, 전 장관을 지지를 하면서 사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정성호 의원도 어, 사퇴를 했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추미애 당선자, 어, 우원식 의원 이렇게 이 파전으로 선거를 치렀는데 예상외로, 어, 대부분, 어, 추미애 전 장관이 의장 후보로 선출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우원식 의원이, 어, 후보로 최종 선출이 된 거죠.
네.
그거 보면은 사진이 그 저 경선 바로 전과 그 발표 그 사진이 아주 확 달라요.
어, 대비가 되죠.
예.
이 당선자 총회에 십육 일 오전 당선자 총회를 했고 여기에서 의장 후보를 선출을 했는데 어, 선출 선거 직전에 사진이 이렇게 보도가 됐잖아요.
그랬죠.
보면은 이 추미애 전 장관은 이재명 대표와 함께 활짝 웃는 어, 장면이 있고 바로 옆에 있는 우원식 의원은 어, 사뭇 조금 긴장된 표정으로 입술을 깍 다물고, 예, 아주 표정이 상당히 안 좋아요.
음. 그리고 약간, 예, 약간 그, 예, 낙담하는 듯한 느낌. 예.
뭐 이렇게 사진 기자가 취재 기자가 의도적으로 이런 장면을 포착해서 어, 보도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뭐 사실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 거죠, 그게.
왜냐하면 사진이라는 거는 뭐 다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딱 그 장면이 말, 말을 해주는 건데,
딱 한 카트로 모든 게 상황이 다 설명되는 게 사진입니다.
그렇죠.
<laughs>
언론에서도 이런 결과를 예상하고 추미애 이재명 대표를 부각시키는 어, 이 구도로 사진을 촬영해가 보도를 했는데 결과는 정반대로 나온 거죠.
예. 그렇죠.
예.
어, 그럼 저기 뭐 그 우원식 의원 이제 향후 그 국회의장이 이제 되실 분이죠. 어, 그분은 어떤 분이시죠?
우원식 어, 민주당 의장 후보자는 합리적 온건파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어, 고 김근태, 김근태 전 상임고문 어, 계파라 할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이 민주평화국민연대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러다 이제 십칠 대 총선을 통해서 국회에 어, 입성을 했고, 당내 을지로위원회라는 어, 조직이 있습니다.
그랬죠. 지금 있죠.
어, 민생 실천, 어, 민생을 지키기 위한 민생 약자, 음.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지키기 위한 어, 조직인데, 이 을지로위원회를 오랜 기간 동안 이끌면서 민생 현장을 어, 누비고 지켜왔습니다. 어, 우원식 전 의원, 어, 전 의원이 아니죠. 음, 의원은 문재인 정부 첫 그 여당, 당시 여당의 원내대표를 어, 역임을 했습니다.
그랬죠.
어, 그러면서 당시의 야당인 현재 국민의힘 등 야당과 함께 협상을 하면서 어, 국회 어, 민주당을 이끌어온 음, 협상파라고도 어, 할 수 있는데, 협상력, 협상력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음, 그래요. 협상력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조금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만 기대를 좀 해볼 필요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음, 우원식 의원의 선출 소감을 한번 보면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올바른 일이 있으면 여야 협의를 중시하겠지만 민심에 어긋나는 그런 태보나 어, 지체가 생긴다면 여야가 동의해서 만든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국회법에 따라서 처리해 나가겠다. 어, 이런 얘기를 하면서 중립은 몰 가치가 아니다. 아, 그리고 중립은 국민의 삶을 편안하게 만들고 국민의 권리를 항상 시켜 나갈 때는 가치가 있는 일이지만 어, 국회의장은 단순한 사회자가 아니다. 어, 국회를 구성한 국민 민심을 그대로 반영해 나가는 어, 그런 국회의장이 되어야 한다. 어, 이런 소감을 발표를 했죠.
사실 예.
그러니까 이전에 국회의장이 보여줬던 어떤 중립적 음. 위치에서 여야 협상과 대화를 통해서 국회를 이끌어가고 어, 법을 상정시켜서 처리하는 이런, 그러다 보니까 사실 개혁적인 어, 국민들 또 어, 민주당, 특히나 민주당 개혁 성향의 그 지지자 입장에서는 어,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장이 국회의장을 할 때 대단히 그 조금 그 예, 실망을 많이 하고 개혁 법안도 처리가 되지 않고 이런 부분에 대한 불만이 되게 컸거든요.
실망들을 많이 했죠. 어. 말 그대로 이제 사회자 입장에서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 전에
근데 이번에 어, 최종 후보로 당선된 우원식 의원도 어, 그런 몰 가치적인 국회의장 자리를 하지 않겠다.
음.
어, 명확히 어, 민심, 국민의 어, 생각을, 민심을 반영하는 국회 운영을 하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어, 사퇴했던 다른 후보나 어, 낙선한 추미애 당선자나 공이 똑같이 강조해 왔던 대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원식 의장이 이제 이십이 대 국회 전반기 의장을 해요. 국회는, 국회는 어, 전반기, 후반기 이렇게 이 년씩 어, 나누어서 국회의원 구성을 합니다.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누어서 하죠.
그래서 전반기 국회의장과 상임위원장 등등 해서 열여덟 개잖아요.
예.
선출해서 하고 또 이 년 뒤에 어, 후반기 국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반기 국회의장으로서 우원식 어, 후보가 이제 어, 오월 삼십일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유월 초, 어, 첫째 주 유월 초에 바로 의장과 그리고 의장 선출하고 어, 바로 이어서 이제 한 며칠 정도 시차가 있긴 합니다.
그렇죠.
음. 근데 상임위원장을 선출해서 국회의원 구성을 어, 마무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원식 의, 어, 의장 후보가 공언한 대로 정말 어, 뚜렷한 명확한 개혁 성향을 가지고 국회를 운영해 나갈지 지켜봐야 되고, 그것을 어, 민심 또 민주당 지장, 지지층뿐만 아니라 국민 대다수가 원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러하지 않은 국회 운영을 해 나간다고 했을 때는 어, 특히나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아마 강한 반발, 어,
예. 반발과 상당한 그 이탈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죠.
그렇습니다. 지금도 벌써 이거는 어, 민심에 반하는 의장 후보 선출이다. 이거 당심 그리고 민주당 당원의 어, 여론과 반하는 선출이 돼가지고 지금 많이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 어, 일부는 탈당을 하겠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 또 일부는 우원식 의장 후보 의장이 되면은 어, 하나하나 이런 행동 그 운영을 지켜보겠다 음.
예. 지켜보겠다.
이런 비판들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근데 보면은 참 그것도 그래요. 근데 하여튼 뭐 국회의장은 의전서열, 국가의전서열 이 위잖아요.
의전서 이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에 의해서 모든 국가 공식 어, 의전 행사 때 어, 대통령에 이어서 이 의전을 보장받고 있는 어, 그런 자리죠.
예. 음. 예.
그리고 또 국회를 대표, 대표하잖아요. 입법부 어, 국회를 대표하는 그런 어, 역할을 하고요.
음.
물론 그 의장이 뭐 지금 민주당 쪽에서 선출하게 되어 있는데 민주당만을 위한 국회 운영 이거는 아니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여야가 어, 협상과 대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견해 차이가 존재하거나 했을 때는 당연히 그 어, 다수결의 원리대로 어, 법안을 요구를 하고 또 뭐 각 상임위 통해서 올라오잖아요.
음.
그럼 법안이 있으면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의장이, 의장의 권한으로 법안을 본회의에 상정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지금 국민이 대다수가 이번 총선에서 보여줬지만 국회의 강한 어, 리더십 그리고 입법부의 권한을 충실히 국민의 요구에 따라 이행하는 걸 요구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 국회는 군, 국회의 권위를 갖고 운영해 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정말 그 핵심적인 내용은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그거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것도 당심이죠. 저는 이것도 민심이라고 봅니다.
<laughs> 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재명 대표도 어, 의장 후보가 선출된 직후에 어, 이것은 이것이 바로 이것도 당심이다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그리고 어, 누가 되든 간에 어, 국회 부분을 어, 어떤 후보도 의장 역할을 아주 훌륭하게 국민의 뜻에 맞게 잘 수행할 것을 생각한다.
음,
어, 당선자들의 판단으로 당심이라고 봐야 한다. 이렇게 어, 기자들한테 밝혔거든요.
음,
그래서 어, 이재명 대표가 언급한 거는 사실 원칙적이고 원론적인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어, 사실 이재명 대표가 국회의장 선출 과정에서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나는 누구를 지지한다라고 표명한 적은 없어요.
한다라고 한 적도 없고, 예.
없기 때문에 우원식 의장 후보도 기자들한테 이재명 대표가 어, 누군가를 뭐 밀었다 이런 부분은 없었다라고 어, 표현을 하는 거죠.
아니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뭐 저, 어? 그 이렇게 강하게 그러는 것도 좋지만 뭐, 어? 약간 좀 부드럽게 하는 뭐 형님이 하는 것도 뭐 괜찮습니다. 뭐 열심히 하십시오. 뭐 이런 얘기를.
네, 그런 얘기도 나왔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어, 근데 공식적으로는, 공식적으로 뭐 추미애 후보를 밀었다, 어, 우원식 후보를 후-, 밀었다 이런 얘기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도 없고 또 공식적으로 얘기한 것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죠. 음, 음,
어, 일각에서는 사실 그 박찬대 원내대표는 단일 후보로 원내대표 선출이 됐잖아요.
그랬죠.
교통정리가 내부에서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해서 일부에서 조금 그 브레이크를 어, 걸었다 그런 어, 비판 분석도 있긴 해요. 근데 예.
너무 친명으로 흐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그거는 뭐 정치권 또는 언론, 언론의 어떤 시각 분석이고, 어, 민주당 지지차, 지지자층에서는 사실 충격파가 있어요. 충격을 받을 정도로 의외의 결과가 나왔다는 게, 어, 대다수 중론이고요.
그렇죠.
박진영 정치평론가가 있습니다. 이분은 좀, 어, 에스엔에스에 어, 기가 차다. 또 민심 당원을 배신한 계파 기득권이 작동한 것이다.
음,
그런데 다만 우원식 후보는 음, 조정식 후보나 뭐 정성호 후보보다는 유능하다는 평이다 라는 그런 개인 입장을 어, 표명하기는 했지만 어, 우원식 의장 후보 선출된 부분에 관해서 어, 그래도 이분도 개혁적이고 유능한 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 나갈 것이다, 어, 이런 생각을 내비쳤는데, 다만 어, 민주당 지지자층의 대다수가 어, 추미애 전 장관을 국회의장이 되어야 된다고 어, 강력하게 어떤 여론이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어, 그러한 여론과 다른 결과가 나온 거는 어, 사실인 거죠.
그렇죠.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 추장군 추장군 하면서 이쪽에서 이제 뭐 몰아가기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기류가 있었죠. 근데 그 부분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예,
어, 사실 이전에 국회의장이 보여준 모습이 뭐 검찰개혁이나 언론개혁을 어, 예를 들면은 개혁적 법안을 상정 처리를 하지 않고 되게 시간을 끌거나 어, 전임 그 박병석 의장만 하더라도 이 검찰개혁 관련해서 사실 여야 합의를 이렇게 종용하면서 어, 상당히 대폭 후퇴된 검찰개혁 법안을 만들었잖아요. 뭐 시행령이 가능하게끔 등등 뭐 등 이런 식으로 달아가지고 결국은 어, 한동훈 어, 법무부 장관 시절에 시행령을 뜯어 고쳐가지고 당초 경찰이 갖기로 했던 수사권의 상당수 부분을 검찰이 다시 복원시켜 버렸잖아요.
그랬죠.
이런 불만들이 쌓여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검찰 개혁이나 언론 개혁, 어, 특히나 추미애 전 장관은 이번 어, 의장 경선 과정에서 검찰 개혁, 언론 개혁을 책임지고 하겠다라고 강한 소신을 표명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우원식 후보는 검찰 개혁이나 언론 개혁에 관한 부분이 선명성이 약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에요. 저는 이 부분이 네. 앞으로 어, 전반기 민주당이 선출할 그 국회의장 우원식 후보 사실상 이제 국회의장이 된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 관례상 국회의장은 어, 다수당에서 후보를 내게끔 되어 있고 당연히 다수당에서 낸 후보는 지금 민주당 등 야권이 백구십이 석을 갖고 있잖아요.
됐죠. 음. 내는 것이고, 예.
민주당만 하더라도 지금 백칠십일 석인데 그렇기 때문에 어, 우원식 의원이 국회의장, 전반기 국회의장으로 이제 선출되는 거는 이제 절차만 남은 거 아니에요. 본회의 절차만 남은 거기 때문에 어, 선출되는데 과연 어, 우원식 의장이 중립적 그 몰같이 중립에 머물지 않고 적극적인 역할을 하겠다. 뭐 거부권 이런 부분도 어, 대통령이 하게 되면 국회의 권위를 지켜내겠다 이런 어, 야, 얘기는 하고 있지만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에 관한 부분에서 우원식 의장의 전반기 의장의 역할이 저는 평가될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래요. 그리고 현재 지금 그렇습니다. 이십이 대 이제 국회 개원 일정하고 현재 이재명 대표가 이제 민주당 당대표 연임이 가능할 것인가? 그게 좀 궁금한데.
민주당의 이제 핵심 당원이나 권리당원들 지지자층 입장에서는 변수가 생긴 거예요.
음.
어, 추미애 의장과 박찬대 원내대표 등 해서 전반기 국회를 이끌어 나갈 이제 지도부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원식 어, 의원이 의장 후보로 이제 선출이 됐잖아요. 그러면 추미애 전 장관은 의장에서 이제 어, 낙마를 한 것인데 추미애 당선인의 또 개혁성, 선명성, 어, 또 정치권 전반, 또 민주당 내에서 차지하는 위상 등을 봤을 때 상당히 역할을 할 수 있는 부, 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일부 지지자층에서는 추미애 의원을 자기 당대표로 뽑아야 한다.
음.
이런 어, 의견이 벌써 지금 나온 거예요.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대두되고 있고.
어.
근데 어, 우원식 후보가, 우원식 의, 음, 의원이 의장 후보가 되지 않았다라면은, 그러니까 즉 추미애 전 장관이 의장이 되었다라면 이런 얘기는 안 나왔을 거예요.
그렇, 어. 그럴 거예요.
이게 변수인데 어, 그런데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를 연임해야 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지금 높은 상황이고, 이재명 대표는 여기에 관해서 고심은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입장을 뭐 내비친 적은 없습니다. 지금 어, 장고에 들어갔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번 국회의장 선출이 이재명 대표의 어, 대표 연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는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어, 대세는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를 해야 된다는 것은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어, 추미애 어, 전 장관 어, 당선인 이십이 대 국회에 같이 입성하는데 추미애 이 당선인의 역할을 당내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가 조금 지켜봐야 될 대목인 것 같고요. 지금 뭐 이제 앞서 얘기했지만 오월 삼십일 이십이 대 국회가 개헌을 하고 유월 초, 네, 유월 삼일인가 그래요. 유월 삼일인가 오일 날 어, 국회의장을 선출하고 상임위원장을 뽑고 원구성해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 상임위 구성과 관련해서 지금 열여덟 개 상임위거든요. 근데 지금 민주당이 열한 개, 열두 개 최소 뭐 가져와야 된다 이런 의견이 있는데, 특히나 법사위, 법사위 국회 운영위원회는 민주당이 반드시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국, 국민의힘 쪽에서는 또, 어, 법사위는 또 야당이 가져야 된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대응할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원 구성이 또 상당한 시일이 또 걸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민주당은 어, 끌려가지 않고 그냥 열여덟 개 상임위를 다 가지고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확실한 거는 뭐 다 가져오던 뭐 열 몇 개를 가져오든 간에 빨리 조기에 원 구성을 어, 해서 개헌해서 개혁 법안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구성을 해서 빨리 개원을 해야, 개원해서 해야 되겠죠. 예.
지금 행정부는, 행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 지금 국정 운영의 기조를 전혀 변화시키지 않고 계속 이러한 상태로 끌고 가기로 거의 지금 그렇게 보이고 있잖아요.
법안 밀려 있는 것도 그렇고요. 많죠.
그리고 어, 십육 일 어, 캄보디아 총리가 방한해서 지금 행사가 진행이 됐는데 백오십삼 일 만에 김건희 여사가 공식 그 석상에 모습을 나타냈어요.
예, 그러고 있죠.
그리고 어, 이번 주에 검찰, 어, 서울중앙지검장을 비롯해서 어, 검찰 그 고검장, 그죠? 고검장 뭐 했던 검사장이죠. 검사장 주요 인사를 지금 마무리했잖아요. 어, 아주 이게 그 뭐, 뭐랄까요? 음, 검, 법무 검찰총장과의 협의가 뭐 상호간에 좀 제대로 되지 않거나 한 상황에서 검찰 인사가 단행됐는데, 이번 검찰 인사의 핵심은 김건희 여사를 수사해 왔던 서울중앙지검장을 포함한 어, 검사장급 인사들을 다 지방으로 보내버렸어요. 예.
좌천성 승진을 시켜서 이렇게 했죠.
그걸 봤을 때, 그리고 나서 김건희 여사가 백오십삼 일 만에 공식 행사에 등장을 했어요. 이걸 봤을 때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라면은 어 제가 이제 몇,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국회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개혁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복잡해졌는지 단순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정치권 셈법이 조금은 어, 가닥이 잡혀가는 듯한 모습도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정치권은 정치권 나름대로의 논리와 여러 가지 이런 그 시스템이랄까 이런 게 있잖아요. 작동하고 또 어, 국민이나 뭐 민심 뭐 또 당원들이 보기에 당원의 바람 요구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항상 일치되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추미애 전 장관이 의장 후보에 선출되지 못했다고 해서 뭐 민주당에 큰 일이 벌어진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아, 다른 뭐 어떤 맡아서 할 역할이 있을 거예요.
이재명 대표의 뭐 리더십이 손상된 것도 아닙니다.
네.
어, 국회의장이 충분히 제 역할을 하고 개혁성을 어, 보여야 된다라는 것에서는 국민 대다수가 동의하는 바이기 때문에 우원식 의원이 전반기 국회의장이 선출이 되어서 어, 선명한 강한 개혁 입법, 개혁 국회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민주당은 어, 제일 당이기 때문에 어, 집권 여당을 견제하면서도 동시에 합리적인 정책 대안, 어, 그리고 수권 능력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어, 민주당이 어, 차기 국회의장과 함께 이십이 대 국회를 얼만큼 어, 효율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어, 대안적으로 개혁적으로 이끌어 나가는가에 따라 가지고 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용도 견제받고 또 어, 기조를 바꾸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하여튼 어, 누구나 다 맡겨진 부분이 있고 또 맡은 부분이 있으니까 제대로 뭐 다들 잘 알아서 맡아서 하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